네. 오늘은 제자리에서 끝내는 5분 뱃살 운동 함께 해볼게요. 시간은 짧아도 몸통 근육부터 팔다리를 모두 사용하기 때문에 칼로리 소모 효율이 높은 정말 좋은 동작들로 구성을 했어요. 그야말로 가성비 홈트입니다. 먼저 무릎을 가볍게 들어 올리며 제자리 걷기 해볼게요. 무릎을 올리는 것보다 내려놓을 때 약간 버티듯이 부드럽게 내려놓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이때 손바닥으로 무릎을 약간 밀어주는 느낌으로 터치를 해주면 더욱 운동하는 느낌을 낼수 있습니다. 방식으로 팔 동작만 바꿔서 운동해 볼게요. 양팔을 니은자를 만들어서 얼굴 높이만큼 들어준 다음 영어책을 덮어버리듯이 힘차게 접으며 무릎을 들어 올려볼게요. 마찬가지로 복부 긴장 <목소리> 발 뒤꿈치를 어깨 너비만큼 넓게 벌려서 준 다음, 양손을 가슴 높이로 들고요. 복부 긴장을 유지한 채 한쪽 팔을 뒤로 멀리 보냈다가 되돌아올게요. 이때 복부에 힘이 풀리지 않아야 몸통 근육에 자극이 잘 느껴지면서 허리가 과하게 비틀어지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이번에는 상체를 좌우로 비틀면서 무릎을 들어 올리는 동작이에요. 마찬가지로 복부에 힘을 주고 상체, 즉 어깨를 좌우로 회전해주면 복부 자극이 잘 느껴지고요. 허리 부담이 최소화되면서 뱃살 근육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코어 근육을 조금 더 자극해 볼게요. 손바닥을 대각선 앞으로 멀리 뻗으며 반대쪽 다리를 들어 올릴 거예요. 다리는 대각선 뒤로 들어 올려도 되고, 그냥 옆으로 들어 올려도 상관 없습니다. 호흡은 되돌아와서 후! 다리를 모으고요, 자세를 낮춘 다음 팔꿈치를 얼굴 높이로 들고 활짝 벌리며 좌우로 발 뻗기 해볼게요. 중심은 발바닥 중앙에 집중하는 게 좋고요. 복부 긴장으로 몸통을 단단하게 만들어야 허벅지와 엉덩이 운동이 더잘 됩니다. 손 바닥을 폭에서 턱 높이로 들고요. 한쪽 다리를 뒤로 멀리 뻗으며 앞굽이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 상체는 곧게 세워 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게 좋고, 뒤로 뻗는 다리의 뒤꿈치를 바닥에 닿도록 해주면 종아리 스트레칭이 함께 되기 때문에 부종 관리에도 좋습니다. 돌아올 때는 계단을 올라가는 느낌으로 땅을 힘껏 밀면서 올라오세요. 마지막 동작은 꽃가루를 뿌리듯이 손바닥을 정면으로 펼치면서 뒤꿈치 들기 해볼게요. 복부 긴장을 유지하면서 뒤꿈치를 내려놓을 때는 버티듯이 부드럽게 내려주는 게 좋습니다. 호흡은 내려와서 후! 네. 오늘 이렇게 짧은 시간 활용해서 전신 근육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운동 해봤어요. 뭐라도 해야겠다 싶으면 딱 5분만 투자하시고요. 자, 물병이나 가벼운 아령을 들고 하면 근력 사용을 높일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잘 활용해보세요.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